팔 회 말 일 사 만루의 위기 속에서도 실점 없이 이닝을 마무리 지은 임창민의 활약이 눈부셨습니다. 변함없이 긴 이닝을 끌어준 해커는 시즌 다섯 번째 승리를 수확했습니다. 케이티와의 삼 연전을 위닝 시리즈로 마감한 우리 NC 다이노스는 목동으로 이동해 넥센 히어로즈와 삼 연전을 시작합니다. 그 첫 번째 경기, 우리 다이노스에서는 손민한이 재충전을 마치고 십이 일 만에 선발 등판합니다. 올 시즌 일곱 경기에서 사 승 삼 패, 사 점 칠팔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 손민한은 휴식 이후 가진 오월 두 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그중 최근 등판이었던 십 일 롯데와의 경기에서는 다소 많은 피안타 속에서도 볼넷 없이 두 번의 병살타를 유도하며 오 이닝을 일 실점으로 막았습니다. 이후 다시 휴식을 가지며 오늘 경기를 준비해온 손민한인데요. 최근 유한준을 비롯해 매서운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는 넥센을 상대로도 변함없이 노련한 경기 운영 뽐내주길 기대합니다. 우리 타선을 상대로는 넥센의 김동준이 선발 마운드에 오릅니다. 불펜으로 시즌을 시작한 김동준은 올 시즌 아홉 경기에서 일 승 삼 점 영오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선발로 전환한 이후 두 경기에서는 상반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첫 번째 선발 등판했던 십 일 기아전에서는 오 이닝 무실점하며 선발로서 좋은 출발을 알렸지만 이후 두 번째인 십육 일 한화전에서는 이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삼 실점하며 마운드를 내려왔습니다. 이 경기에서 김동준이 다섯 개의 사사구로 경기를 어렵게 풀어갔던 만큼 우리 타선이 오늘 경기에서 보다 끈질긴 승부로 좋은 결과 거두길 응원하겠습니다. 지난 케이티와의 삼 연전 동안 접전을 펼쳤습니다. 위닝 시리즈란 귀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었던 건 중요한 순간 우리 선수들이 보여준 집중력 덕분이었는데요. 목동으로 쉼없이 이동하여 치르는 첫 경기지만 이전의 집중력을 이어가 값진 결실 거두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우리 NC 다이노스와 넥센 히어로즈의 삼 연전 첫 번째 경기가 펼쳐집니다.